어, 용문 석굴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용문에서 이 일대 그 석굴군이 있기 때문에 용문 석굴이라고 그러죠.
예.
그러니까 이게 이수라고 하는데 이수와 낙양, 그래서 이낙 어, 양안이라는 말을 써요. 그래서 이천이라고 하는 정이천 정맹도 우리가 좀 전에 갔다 왔죠. 이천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, 이, 이 지명의 이천현이라고 하는 거기서 이제 에, 정의가 그 호를 따가지고 정이천이라고 했는데 바로 그 이수입니다. 이게 같은 이자.
아, 이 강의 이수.
예, 강이수고 이 강 건너가 이제 쭉 서쪽, 그래서 서산석굴이라고 그러고, 이쪽은 강 동쪽인데 우리가 좀 이따 이제 저쪽으로 가면은 향산사라고 이제 있고, 거기에 가면 시인 백거이도 있고, 아, 백거이, 당나라 시인 백거이 묘도 있고, 이 뒤에 있고, 이제 동산에 있고.
예. 음. 음. 예. 아, 백, 아, 시인 백거이가? 백거이가 여기가 출생인가요?
그래서 우리는 이거는 어, 석굴군으로 이제 이 다리를 해서 건너가야 돼요.
음. 저 건너편에도 큰 사찰이.
예, 거기가 진짜, 아, 사찰도 있지만, 에, 석굴군이 쫙 형성돼요.
예.
자, 하나, 둘, 셋.
자, 용문석굴 화이팅! 네, 한 번 더 합시다. 용문석굴 화이팅! 코리아 나시랑 화이팅! 코리아 나시랑 화이팅!
이 앞에 용문교예요.
네.
그리고 사이에 그 이하가 있는데요. 네. 이쪽 편에 보면 용문산이라 있잖아요. 그러니까 모든 그 불상은 전부 다 이쪽 편에 집중되어 있습니다. 음. 그래서 이쪽을 주야적으로 쭉 보시고 이렇게 쭉 가다 보게 되면 마지막에 저 앞에 가면 다리 있어요. 음. 저 다리 건너서 저쪽 편에 길로 이렇게 걸어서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다시 안 나와요. 여기 나오면 못 만나게 돼요. 다리 건너서 저쪽 편에 나와요. 그래서 우리가 예, 위에 다리.
저 위에 다리?
이렇게 끝까지 가면 다리 보이거든요.
저 위에.
예. 그리고 향산사 향산사 가야 예, 그러면 그래 해가지고 나중에 향산사 앞에서 우리 만납니다. 예.
향산사 가고
그러면 시간 얼마 드릴까요? 향산사 앞에. 한 시간. 점심은 식사도 안 하시고.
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갔다 오는 게 저거.
우리 이렇습니다. 우리 보통 저희들이 일반 단체가 오게 되면 한 사십 분 줘요. 또 다리까지 해가지고 또 향산사에서 만나는 거.
한 시간이면 되겠네.
그러니까 우리는 뭐 조금 더 잡아서 한 1시간 정도 잡아서 향산사 앞에서 집합해서 향산사 보고 그 다음 내려가 또 백거이 묘도 봐야 되잖아요. 예, 그러니까 막 시간 너무는 또 그렇게 많이는 못 드리고.
한 시간?
한 시간 반.
시간 반?
향산사 앞에서 열, 열두 시.
향산사까지?
열두 시. 지금 열, 열한 시 오 분이니까 한 시간 반은 잡아야 돼. 한 시간 반.